자, 즐거운 기출문제 해설. 지금 31회 기출을 해설하고 있고요. 이번 시간은 몇 번부터? 17번부터 하고 있고요. 주제는요, 고전이론이야. 고전이론은 분석한다. 뭔가 짝대기 정도 한다. 짝대기 정도 한다. 그런데 일단 자, 요 디귿번 같은 게 기출문제의 중요성이에요. 제가 30회 때도 강조했어. 어? 특정 점포가 최대 이익을 얻기 위해서는 어떤 장소에 입지해야 됩니까? 앞으로 한 글자도 안 틀리고 계속 나오니까요. 암기 좀 해주세요. 이게 넬슨의 소매 입지 이론. 넬슨의 소매 입지 이론. 그러니까 강사가 시키는 대로 딱 했으면 일단 디귿번은 무조건 들어가는 거지. 디귿번은 무조건 들어가는 거지. 디귿번은 왜? 기억이 조금 어려워 보이잖아. 어? 특정 점포가 최대 이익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장소에 입지해야 됩니까? 그리고 하나만 더 암기합시다. 자, 입찰지대는요. 입찰지대는 항상 두 사람이 나와. 두 사람에게 하나는 튜넨의 이론에서도 입찰지대가 나오고요. 알론소는 이름 자체가 입찰지대니까 당연히 알론소에서도 입찰지대가 나와요. 이런 거지. 예? 예, 그러면 둘의 차이는요. 튜넨은 농촌 토지고요. 알론소는 도시 토지고요. 야. 그리고 또 봐. 튜넨의 이론은 항상 도시로 확장됐어. 첫 번째 알론소의 지대 이론으로 확장되고, 또 튜넨이 도시구조에서는 버제스의 동심원 이론으로 확장됐고요. 그리고 또 30회 기출 해설 이거 기억나는지 봐요. 토지 이용 형태, 작물 재배 형태, 토지 이용 형태, 작물 재배 형태, 예, 이런 거 나오면 튜넨이잖아. 튜넨. 예, 우리가 튜넨은 우유, 작물은 농업이잖아. 농업. 이게 작물 재배 형태, 우유, 감자, 쌀 이런 거 나오면 또 튜넨이고. 자, 그럼 헷갈리지 마. 튜넨과 알론소는 항상 세트맨이야. 왜? 튜넨의 이론을 알론소가 도시로 그대로 적용했어. 그러니까 튜넨에서 입찰지대 이론이 나온다, 입찰지대라는 용어가 나온다 그러면 알론소에서도 입찰지대라는 게 나와. 왜? 그냥 베낀 거니까. 도시로만 바꾼 거니까. 토지 이용 형태가 튜넨에서 나온다 그러면 알론소에서도 토지 이용 형태가 나오는 거야. 왜? 튜넨의 이론을 확장시켰으니까. 대신 어떤 차이가 있다? 항상 튜넨은 농촌, 알론소는 도시. 이런 키워드 좀 암기 좀 해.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호이트. 이것도 오른지문이네. 예.
자, 그리고 요 도시, 요런 것도 봐야 돼. 도시, 도시. 예, 도시. 자, 호이트는 저소득층 주거지가 형성되는 요인으로 도심과 부도심 사이의 도로, 고지대의 구릉지, 주요 간선도로의 근접성을 제시했다. 그러니까 이제 요거 두 개가 다 어렵다는 거예요. 요거 두 개가. 이게 디귿, 리을 이런 것들 좀 정확히 알고 있으면 정답을 찾는 데 도움되지. 자, 이게 두 개가 어려운 이유를 이제 설명합시다. 컨버스가 나오면 항상 짝대기를 할 놈이 세 놈이 나와야지. 레일리의 소매 인력 법칙, 그 다음에 허프의 확률 모형, 컨버스. 이게 짝대기 문제로 바꾸면 요 뒤에 있는 내용이 레일리냐, 허프냐, 컨버스냐 이렇게 짝대기 하라는 거야. 근데 컨버스는 항상 분기점 모형이니까 상권의 경계, 분기점, 상권의 경계, 분기점, 이 키워드 없으면 컨버스가 아닌 거야. 근데 뒤를 읽어봐. 상권의 경계, 분기점, 상권의 경계, 분기점 이런 거 있어? 없잖아. 그러니까 이건 컨버스는 아닌 거야. 이게 이렇게 짝대기 형식으로 문제를 봐야 돼. 여기서 이렇게 분석을 하는 게 아니라 여기에 있는 내용의 키워드를 보고 요게 맞느냐 이렇게 짝대기 해줘야 된다고. 아니 이건 이런 식으로 해서 야, 상권의 경계, 분기점 이런 걸 찾는 게 없다? 그럼 컨버스는 최소한 아니겠지? 이런 자신감이 있어야 된다고. 그리고 요 놈은 정말 분석의 문제야. 우리 시험에서 잘 안 나오는 형태 중에 하나인데 요 놈이 대표적인 분석의 문제야. 뭐가 분석일까요? 일단 이유부터. 그렇죠, 이거야. 예. 항상 주거지가요, 소득계층별로 분류되잖아요. 주거지가. 그래서 저소득층의 주거지역이 딱 보이면 저소득층의 주거지냐, 고소득층의 주거지냐, 저소득층의 주거지냐, 고소득층의 주거지냐, 이거 분석하라는 거야. 이거. 그런데 뒤를 봤더니 도로와의 근접성을 강조했다 그러면 고소득층이야. 이거 정말 잘 빠져. 정말 잘 빠져. 정말. 에? 정말 잘 빠진다. 그래서 꼭 기억해놔야 돼. 기억. 이것도 기억해. 다 중요한 지문이에요. 컨버스는 뒤에 뭐가 나와야 돼? 상권의 경계, 분기점. 그거 없으면 컨버스 아닌 거야. 자, 그리고 도시구조에서 호이트든 버제스든 똑같아요. 저소득층 또는 고소득층의 주거지가 나오면 저소득층이 고소득층 이거 구분하라는 거야. 자, 이 당시는 고소득층은 항상 외곽에서 자동차로 출퇴근해서 자동차로. 그러니까 도로의 근접성을 강조해. 그러면 저소득층은 어떤 계층이야? 노동자 계층이야. 노동자 계층 이 당시에는. 그래서 이들은 항상 어딜 쫓아가니? 고용기회를 쫓아가. 도로가 아니라 고용기회를. 에? 고용기회를. 자, 물론 이렇게 설명하시는 강사들도 있어요.
호이트, 그 다음에 버제스나 호이트는 다 단핵 모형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도심 있으면 안 돼. 부도심 있으면 안 돼. 근데 가끔씩 출제자에 따라서 이 부도심이 있는 상태로 분석을 하는 그런 학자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다 알아놔. 이것도. 예. 그 다음에 자 18번 시장 세분화는, 자 이게 자 봐봐. 주택시장이라고 돼 있어. 야, 주제가 뭐야? 주제가. 아, 주택시장이요. 이렇게만 말해봐. 큰 주제. 예, 마케팅론에서 우리가 시장 세분화를 보잖아요. Segmentation. 아, 마케팅론에서 시장 세분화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면 시장 점유 마케팅의 STP, SSTP. 예, 그리고 이 S가 시장 세분화잖아요. 뭔가 마케팅론 같지 않게 시장 세분화를 물어봤어. 그리고 1번부터 봤더니 뭔가 이해가 잘 안 돼야 정상이야. 이런 것들이 이해가 되면 이상한 거야. 그래서 그냥 대충 2번 찍어. 항상 시장을 쪼갠다는 건 보다 동질적인 소집단으로 세분화하는 게 시장 세분화죠. 어? 그러니까 대충 2번 찍어야 돼. 2번. 어? 읽어서 분석하는 사람은 이상한 사람이야. 이거 그냥 찍어. 2번. 2번을 찍어야 돼. 이거 안 찍고 여러 번 읽었다. 그럼 이상한 거야. <laughs> 자, 이제 우리 시험에 정말 잘 나오는 내용이 나오네요. 뭔가 박스를 주고 이 박스에서 수요를 증가시키는 애, 감소시키는 애 찾아라 이런 거야. 그러면 이 문제에서 시험에 항상 가장 많이 실수하는 패턴이 뭔가요? 이게 머릿속에 있어야지. 그래야 실수는 않지. 항상 우리가 소비자 행동이야. 자, 수요는, 자, 친구가 물어봐. 수요와 공급 이론이 뭐예요? 그럼 뭐라고 답할 거야? 시험 문제는 아닌데 친구가 수요와 공급 이론 맨날 너 배우던데 수요와 공급 이론이 뭐니? 라고 물어봐. 친구가. 그럼 뭐라고 할 거야? 수요는 소비자 행동, 공급은 공급자 행동을 분석하는 이론이에요. 근데 소비자 행동을 분석한다는데 도대체 뭘 분석하니? 그럼 뭘 분석할 것 같아? 아니, 소비가 느냐 주냐 이거 분석하겠지. 이게 경제학의 거의 90%는 소비가 느니 주니, 공급이 느니 주니 이게 다야. 이걸 분석하는 거야. 이게 대표적인 문제예요. 뭔가를 주고 소비가 느니 주니, 여기는 소비 감소를 찾으라는 거죠. 자, 그런데 실수하는 조심해야 될 게 뭐니? 그러면 소비자 행동을 분석할 때 경제학자가 일단 가격을 먼저 분석해. 가격에 대해서 소비자 행동이 어떻게 변화되니? 이게 수요의 법칙이야. 에? 가격이 상승하면 소비는 줄고 가격이 하락하면 소비는 는다. 이 가격에 대해서 먼저 물어보는 거야. 그리고 요 가격에 대한 소비자 행동을 분석하는 걸 우리는 수요량의 변화라고 하지. 근데 가격이 끝났어. 그러면 가격 이외의 요인을 이제 나중에 분석하는 거죠. 그런데 이 박스 형태의 문제는 항상 수요의 증가 감소가 왠지 이거랑 같지 않아? 수요의 변화? 수요량의 변화가 아니라 수요의 변화를 묻는 거야. 그래서 가격 이외의 요인들 중에서 증가 감소를 따지라는 거야. 그래서 이 박스에 뭐가 들어가면 안 되냐? 가격의 변화라는 내용이 들어가면 무조건 먼저 삭제를 하지 않으면 분석을 하게 되고 그러면 함정에 빠진다. 자, 이 문제는 함정이 없어요. 그래도 해. 그래도 자, 부동산 시장이라고 나왔으니까 이 여기서 들어가서는 안 될 두 가지 문구가 있어. 이게 가격의 변화야. 부동산 가격이 상승했다. 부동산 가격이 하락했다. 이 두 가지는 무조건 분석을 하면 안 되고 삭제해야 돼. 예? 이게 부동산 시장 박스 나오면 부동산 가격은 상승했다. 부동산 가격은 하락했다. 있으면 안 돼. 예? 있으면 안 돼요. 일단 이건 지금부터 암기. 여기는 이게 우리 시험에서 제일 쉬운 문제로 함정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도 지금 암기. 자, 수요 감소야. 그럼 이제 해봅시다. 박스 형태네. 그럼 여기는 가격 이외의 요인의 변화에 대한 거네. 그러니까 가격의 변화는 들어가면 안 되겠네. 부동산 시장이니까 부동산 가격은 상승했다. 부동산 가격은 하락했다. 이건 삭제해야겠네. 근데 없어. 어? 기대가 붙어있어. 이건 아니야. 예. 자, 해봅시다. 시장금리가 나오면 항상 대출금리로 바꿔. 그게 더 쉬워. 시장금리나 대출금리나. 대출금리 하락 thank you. 수요 증가. 인구 감소, 소비 감소, 소득 증가, thank you. 수요 증가. 부동산 가격 상승이 기대됩니다. 자, 부동산 가격이 오를 것 같대. 부동산 가격이. 그럼 투자해야죠. 투자 목적의 소비가 늘어난다. X야. 수요 증가. 세율이 인상됩니다. 소비 감소지. 그래서 정답은 니은 미음. 그래서 이 문제는 뭐 경제를 굳이 안 배운 사람도 대충 다 할 수 있는 내용이었어요. 이게 근데 이게 유일해 이제 쉬운 거. 자, 20번.
자, 조세정책을 봅시다. 조세정책을 봅시다. 1번. 취득세 감면은 부동산 거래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다. 맞지. 취득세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세금이든 깎아주면, 부동산과 관련된 어떤 세금이든 깎아주면 뭔가 매매, 거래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겠죠. 그 다음 2번. 증여세. 자, 상속증여, 상속증여, 상속증여. 어? 상속과 증여는 부동산과 직접적인 관련은 없어. 이게 부동산 세금이라고 할 수는 없어. 그러나 부동산을 상속받고 부동산을 증여받으면 부동산과 관련되어지죠. 자, 이 둘은 전부 다 국세고 취득 단계입니다. 꼭 기억해 놓고. 그 다음에 항상 정답은 어디에 있다고? 재산세나 종부세 여기 있다고 그랬죠, 제가. 어? 자, 이게 보유 단계죠, 보유 단계. 그리고 항상 양도소득세 동결효과 꼭 잘 이해하시고. 자, 21번 주택정책 봅시다. 주택정책 이것도 한번 봅시다. 자, 내가 세 가지를 노랑이로 해놨어. 세 가지로. 1번은 요거 못 찾았습니다. 그러면 다시 직접 개입 방식, 간접 개입 방식 다시 봐. 자, 우리는 어떤 걸 잘 암기하고 있어야 된다 했어요, 제가. 직접, 임대료 규제, 분양가 규제, 그다음에 은수선, 은행제도, 토지은행, 수용선매, 그다음에 각종 공적개발. 이게 직접이죠. 나머지 조세부담금 보조지원, 조세부담금 보조지원 이런 거 간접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5번 봅시다. 우리가 자, 임대료 규제 정책 있죠. 임대료 규제 정책. 임대료 규제 정책. 자, 임대료를 정부가 낮게 통제하는 정책. 자, 우리나라에 임대료 규제 정책 이런 이름이 있나요? 그런 이름은 없어. 그러니까 임대료 규제 정책은 이론적인 정책의 이름이지 구체적으로 임대료 규제라는 구체적인 정책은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해석을 내 말을 잘 이해해. 임대료 규제 정책이라는 건 있지만 그렇죠. 이름이 임대료 규제라고 되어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대부분 어떻게 되니? 그러면 우리 1차 민법에 우리 주택임대차 보호법을 보면 우리 임대료를 갱신할 때 5%죠? 5%를 넘게 임대료를 증액시킬 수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런 게 바로 임대료 규제 정책의 그렇죠, 구체적인 사례가 되는 거예요.
그거랑 똑같이 우리나라의 임대료를 보조하는 정책, 이런 구체적인 네이밍은 없어. 임대료 보조 정책은 있지만 임대료를 보조한다 이런 내용은 없고, 우리가 알아야 될 임대료 보조와 관련된 구체적인 정책이 두 가지가 있어. 주거급여, 주거 바우처. 요 두 개 꼭 기억해야 돼. 여기 있죠? 주거급여, 주거 바우처 잘 나와. 주거급여, 임대료 보조 정책의 구체적인 사례로 나오는 게 주거급여. 이게 국가고, 주거 바우처는 지방자치단체. 그리고 임차인들에게 보조해 주니까 소비자 보조 방식의 일종이겠죠. 그래서 정답은 4번이에요. 4번. 근데 4번도 질문을 좀 많이 줘요. 시험 끝나고. 지금은 이제 질문이 좀 뜸한데 시험 끝나고는 정말 엄청나게 줬어. 자, 공공임대주택의 공급 정책은 입주자가 주거지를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장점이다. 이게 핵심이죠. 이게. 자유롭게 선택할 수 없죠. 이게 단점이죠. 우리 입주자에게, 임차인들에게 뭔가 보조를 해줄 때 어떻게 보조해 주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현금으로 보조해 주는 게 제일 좋지. 현금으로. 이게 공공임대주택은 현금이 아니라 현물을 주는 거야. 현물. 현물. 그리고 공공임대주택은 더 중요한 게 정부가 계획에 의해서 공공임대주택을 짓기 때문에 공공임대주택은 특정 지역으로 국한되어 있고 특정 장소 그리고 입주자 요건이 엄격해. 그래서 입주자들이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다. 이건 왠지 아닐 것 같아. 이런 느낌이 있어야 된다. 정답 4번. 자, 요거 봅시다. 요거. 자, 내가 왜 키워드 체크라고 했는지 봐봐. 왜 키워드? 음? 자, 이건 요령을 좀 배우게. 왜 키워드라고? 음? 자, 봐봐요. 자, 요거랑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비교해봐. 자, 그러니까 이런 걸 알고는 있지만 머릿속에 명확히 정립을 좀 해야 돼. 이게 무슨 뜻이냐? 응? 우리 시험 문제는 분석을 한다고 분석을 하는 게 아니고 짝대기를 한다고. 그러니까 여기는 공공임대주택 종류가 많잖아. 그러니까 짝대기 하라는 거야. 분석을 하는 게 아니라. 만약에 분석을 한다 그러면 봐, 여기는 국가나 지방자치단체 재정, 주택도시 자금의 지원이라고 돼 있고, 2번은 국가나 지방자치단체 재정의 지원, 이것만 있잖아. 이건 없고, 어? 그럼 이런 것까지 다 분석해야지. 분석을 한다 그러면 어차피 이런 거 분석도 않잖아. 그러니까 결국 이 문제도 공공임대주택의 종류를 짝대기 하라는 거야. 키워드를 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암기하고 있는 키워드는 뭘 암기하고 있다? 항상 임대 의무 기간을 암기하고 있지. 50년 이상 나오면 영구, 어? 그 다음에 30년 이상 나오면 국민, 30년 이상 나오면 국민. 예? 그러니까 이 틀렸잖아. 30년 없잖아. 그러니까 그냥 틀린 거지, 이거 자체가. 또 젊은 층의 주거 안정, 젊은 층의 주거 안정 나오면 행복주택. 젊은 층의 주거 안정 나오면 행복주택. 그리고 봐. 장기 전세주택, 분양 전환, 기존주택, 전세, 임대주택, 이게 다 이게 분석해야겠어? 이 문제 뭐 이미 정답은 찾았지만, 자 봐봐. 장기 전세주택이니까 뒤쪽에 3번 봐봐. 3번. 뒤쪽에 전세 방식, 아이 전세주택이겠지. 그래서 봐. 분양, 아유 분양 전환. 이 정도만 하면 된다고. 얘는 뭐라고 돼 있어요? 기존 주택을 전세해서 다시 임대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만 보이면 돼. 기존 주택을 임차해서요 다시 전대합니다. 이런 게 기존 주택 전세 임대주택. 이게 제 의도를 꼭 기억해 줘야 돼. 이런 거 어떻게 분석해? 50년 이상 또는 영구, 영구 임대. 30년 이상 국민 임대. 젊은 층의 주거 환경 행복주택. 전세계약 방식 장기 전세. 분양전환 뭐라고 적었다고 분양전환. 이런 키워드만 찾으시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 23번. 이걸 맞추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면 그게 이상한 거야. <laughs> 이 참 별걸 시험을 다 냈죠? 이건 절대 우리가 못 맞춰. 아, 절대. 자, 그런데 이거 해봅시다. 자, 상식을 좀 발휘해 봅시다. 우리는 전문가가 될 사람이야. 전문가가. 그러니까 최소한 부동산 상식이 있어야지. 부동산 상식. 자, 수많은 부동산의 정책 중에, 수많은 부동산의 정책 중에요. 수많은 부동산의 정책 중에요. 2000년 이후에 도입된 부동산 정책이 뭐가 있을까요? 이 말은 부동산은요, 국민들이 관심이 많아서 국회의원들이 어떤 정책을 펼치자고 거의 모든 정책이 다 나열돼 있어. 그런데 그 중에는 빠르게 도입된 것도 있고요. 또 어떤 것은요, 뭔가의 반대에 의해서 최근에서야 겨우 도입된 제도가 있어요. 이런 거야. 어? 그 대표적인 게 뭡니까? 실거래가 신고제도야.
실거래가 신고. 왜? 실거래가를 신고하게 되면 세금이 확 오른다고. 이게 투자라든지 또는 부동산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그렇게 반대를 했죠. 그래서 실거래가 신고 제도를 쟁취하는 게 그렇게 오래 걸렸단 말이에요. 언제니? 2005년이야. 정확히는 나도 몰라. 항상 2005년이야. 2000년 이후 한 2005년도야. 그리고 또 뭐가 있니? 2000년대 이후에 이제 뭐가 많아져? 노후화된 주택들이 많아져. 노후화된 주택. 그러니까 재건축, 재개발, 즉 도시정비야. 도시정비와 관련되어 있는 내용이 그렇죠. 2000년대 이후에. 이것도 2005년 아니면 이게 2006년일 거야. 이게 이 두 가지는 딱 기억해. 내가 아는 정책 중에 야 가장 최근에 도입된 게 말이야. 야 지금 도시에 지금 주택이 노후화됐잖아. 그러니까 도시정비와 관련된 거. 그러면 질문. 도시정비와 관련된 거 내가 아는 게 뭐 있어? 30회 됐어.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도. 재건축 부담금. 됐어? 요거야. 그리고 실거래가 신고제도야. 실거래가 신고. 그리고 이거 전에 도입된 게 뭐가 있니? 그러면 금융에서 시험에 잘 나온 주택저당 채권의 유동화, 그 다음에 부동산 투자회사. 부동산 투자회사. 이게 필수서에 보면 나란히 있잖아. 왜? 이게 우리 DJ 김대중 대통령이 그렇죠 도입한 선진화된 내용이에요. IMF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그렇죠 뭔가 이 제도 등이 제도화 됐으니까 얘는 98년 9년이죠. 이게 얘들보다는 조금 앞서. 그러니까 다른 거 모르더라도 부동산 실거래가 제도, 그 다음에 자산 유동화 제도가 이렇게 가는 거예요. 기역 리을이야. 기역 리을, 기역 리을, 기역, 기역, 기역 리을, 기역 리을, 기역 리을. 뭐 그죠? 대충 이렇게 올라와. 이게 연속적으로, 연속적으로. 아? 근데 이거 제가 봤을 때 맞추는 게 이상한 거예요. 에? 자, 공인중개사 제도가 제일 빠르다고 돼 있죠? 어? 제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 36회 대비하고 있잖아요. 벌써 35년이 지났지. 그래서 이 두 가지만 기억을 해 주십시오. 두 가지. 자, 그 다음에 24번 잘 나온다. 아, 이거 잘 나온다 있어. 24번. 자, 우리나라에 없는 제도로 시험에 잘 나오는 게 개택지. 사람 택지도 아니고 개택지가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다. 그리고 나머지 이상한 세금들. 나머지 이상한 세금들. 개는 무엇입니까? 개발권 양도제도 우리나라에 없고요. 택지 소유를 제한하는 택지 소유 상한제 없고요. 개발권 양도제도 아니야. 개발권 양도제도 없고요. 택지, 택지 소유 상한제 우리나라에 없고요. 그 다음에 이상한 세금이야. 이상한 세금으로 자주 나오는 게 토지초과 이득세, 공한세, 그 다음에 종합토지세. 아니, 종합토지세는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죠. 종합부동산세가 있죠. 종합토지세는 지금 없죠. 공한세 이런 거 처음 들어봤네요. 토지초과 이득세, 아, 뭐 이것도 이상하네요. 아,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민자사업의 방식이죠. 민자사업 방식. 이것도 뭐 이거 틀려갖고 오실 분은 없을 거야. 자, 민자사업 요령 한번 봅시다. 민자사업이 여러 종류가 있지만 항상 대표적인 민자사업은요, BTO냐 BTL이냐 이게 두 개가 핵심이에요. 그런데 앞은 항상 똑같잖아. 똑같아. 그러니까 BTO냐 BTL이냐는 항상 뭐만 본다? 꼬랑지만 보면 되는 거지. 근데 꼬랑지를 봤더니 임차한다라고 리스가 있잖아. 그러니까 BTL이야. 몇 초짜리? 3초짜리 문제라고. 민자 뭐 이런 걸 분석, 준공을 합니다. B. 소유권을 넘깁니다. T. 이렇게 분석하고 있으면 이게 큰일 나는 거지. 대표적인 게 BTO, BTL. 그럼 뭐만 봐? 아, 뒤만 봐. 그랬더니 임차라고 돼 있으니까 BTL이지. 그런데 이제 BOT도 있고 BLT라는 것도 있다고. 그러니까 뒤를 봤는데 T가 나와. 소유권을 넘긴다가 나오면 그때는 O냐 L이냐를 한번 봐줘야 되고. 예? 예. 요거 이제 문제 나오면 또 할 거니까 일단 뒤를 본다. 아, 해결하셔. 그 다음에 여기 있네. 내가 30회 때 환원율은 우리 시험의 수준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제가 31회 때 제가 간단하게 설명한다 해서, 자, 다른 건 다 틀려도 아무 말 안 해. 딱 하나만 기억해. 환원율은요, 수익률의 다른 표현이야. 수익률에. 자, 그리고 수익률의 일종이기 때문에 환원율은 수익률을 의미하기 때문에 항상 시험에 나오는 게 있어. 이게 내가 체크한 것만 기억해. 수익률은 자본의 기회비용을 반영하고 있고요. 시장금리가 상승하면 함께 상승해요. 이거야 진짜 미친 듯이 잘 나와. 환원율은 수익률이야. 그러니까 시장금리가 올라가면 수익률도 올라가는 거야. 그러니까 시장금리가 상승하면 함께 상승한다. 요놈 하나. 그 다음에 또 봐. 수익률에는 항상 위험이 반영돼 있지. 위험이. 그러니까 위험이 높아지면 환원율, 수익률도 상승합니다. 요 두 개, 요거까지 할까요? 요거까지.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 그럼 봐.
환원율은요, 수익률의 일종이에요. 그래서 시장금리가 반영되어 있겠지. 아, 우리가 얼마의 수익을 얻을 것이냐, 시장의 금리보다는 항상 높는 거니까 시장금리가 반영되어 있고, 아, 투자의 수익률은 또 뭐가 반영되어 있어? 위험이 반영되어 있겠지. 그리고 투자의 수익률에는 또 투자자들의 기대가 반영되어 있겠지. 요 정도는 할 수 있지. 시장금리가 반영되어 있고 위험이 반영되어 있고 투자자의 기대가 반영되어 있어요. 요 정도는 기억을 해달라고. 그러니까 시장금리가 올라? 그럼 올라야지. 반영되어 있으니까. 위험이 올라? 올라야지. 투자의 기대, 그러니까 기역, 디귿, 미음, 기역, 디귿, 미음 정도는 꼭 기억해줘. 아니나 다를까 정답도 이거네. 나머지 건 그냥 보지 마. 에? 자, 이러면 또 한 30분 거의 다 된 것 같네. 예, 10분 쉬었다가 그렇죠. 즐겁게 해설 또 들어갑시다. 자, 쉬는 시간에 딱 하나만. 환원율은 수익률을 뜻하니까 수익률은 시장금리가 반영되어 있고 위험도 반영되어 있고 투자자의 기대가 반영되어 있다. 여기까지.